저는 꼭 살아서 나갈 거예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여기서 이제 겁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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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타야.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월 이십육일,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이십이 분입니다. 첫 번째 콜 잡았고요. 여기 바로 오백 미터 먹자에서 여의동 가는 거예요. 근데 여암 일길, 이게 약간 여의동 쪽에서도 약간 시골 쪽인지 그건 솔직히 잘은 모르겠어요. 근데 뭐 거기서 뭐 다시 반월도 여의동 와서 콜을 타도 되고, 통 안 되면은 만성혁신이 가까운 여의동이면 그쪽으로 가도 되고요. 운행 시간은 뭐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면 갈 것 같고요. 손님은 만 이천 원 내는데 포인트가 만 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만 이천 원짜리 콜이죠. 그럼 저는 만 칠천육백 원이 남습니다. 나이스, 개꿀이죠. 그리고 오늘 어떤 구독자님께서 뭐 궁금한 게 있어서 뭐 물어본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연락을 해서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그분이 무려 어, 커피 한 잔 보낸 줄 알았는데 어, 깜짝 놀랐어요. 이게 뭐 다섯 잔이나 보내셨더라고요. 영상으로나마 인후동 사시는 어, 멋진 동생님 감사드려요. 커피는 제가 일하면서 아주 잘 먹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여의동 가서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 오늘 콜빨이 좀 잘 받아야 되는데 그럼 이따 뵐게요. 네, 여의동 도착했고요. 여암골이 어딘가 했더니 어, 그냥 바로 번화가네요. 그리고 팁으로 사과즙 받았습니다. 나이스. <laughs> 최근에 자기가 샀는데 맛있다고 하나 주시네요, 젊은 분이. 자, 과연 콜은 아수라 발발타 여의동에서 상관면 용암리 이만 원에 가겠냐고. 진짜 와, 저 오지를 이만 원에 올렸네요. 나이스. 여의동 푸른소래에서 익산 부송 이만 사천 원 남는 거 여기서 이십 분밖에 안 걸려요. 나이스. 땡 잡았습니다. 그러면 저는 익산 가서 다시 뵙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네, 익산 부송동 도착했고요. 여기 바로 코너만 틀면 부송동 먹자입니다. 자, 제발 카카오랑 티맵은 두둔. 오, 콜은 있는데 삥콜밖에 없네요. 아씨, 군산 소룡 이만 사천 원 있지만 이건 별로 안 땡깁니다. 바로 잡았습니다. 앞에서 오 분 정도 대기하고 있다가 삼내 가는 거 이만 구천 원, 이만 삼천이백 원 남는 콜입니다. 네, 삼내 장폭길은 어, 한 번도 안 가본 데서 검색해보니까 삼봉 바로 앞에 단지 앞에네요. 어, 삼봉하고 한 오백 미터인 것 같습니다. 이만 삼천이백 원 정당가네요. 여기 송천동 이만 사천 원도 버렸는데, 어, 카카오 점수도 채울 겸. 이거 운행 시간은 이십, 이십 몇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이십오 분 안짝일 것 같습니다. 삼봉 두렵긴 하지만 삼봉 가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삼내 도착했고요. 저 바로 앞에 보이는 데가 삼봉이에요. 오백 미터 가면 삼봉입니다. 오늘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팁을 받았는데 이번에는 우유를 받았어요. 팁이. 아까는 팁으로 사과즙을 받고 이번에는 초코 우유를 받았습니다. 그래도 너무 감사드리죠.
오, 삼봉 가고 있는데 제가 땡을 잡았습니다. 여기 삼봉에서 군산 조촌동 오만 원, 사만 원 남는 미친 듯한 금액이죠. 아니, 이런 걸, 이런 게 여기 살아있다고? 땡 잡았습니다. 여기 삼봉 푸르지오에서 군산 조촌동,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오십오 분. 어, 운행 시간은 한 삼십오 분에서 사십 분이면 갈 것 같습니다. 손님 만나고 출발하면. 아무튼 땡 잡았어요. 어, 나 왜 그러지 오늘? 어제 오늘 운이 좋아요. 그러면 군산 가서 뵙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네, 현재 시간 열 시 오십팔 분. 여기 수송동 동사무소 도착했고요. 맨날 여기서 기다리거든요. 전략을 바꾸겠습니다. 원래 여기서 전주, 익산, 김제를 노리려고 했거든요. 탈출이 김제, 아, 군산은 열한 시 넘으면 좀 힘들 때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노리려고 했는데 카카오 점수가 제가 안 돼요. 월요일, 화요일 날 너무 못 타가지고, 아, 카카오로 동네 삥콜 원래 안 탈 생각이었는데 삥콜 그냥 괜찮은 금액, 그냥 적당한 금액, 어, 좋은 금액 말고 적당한 금액이더라도 그냥 타겠습니다. 점수라도 좀 채우고, 그러다가 물론 이제 전주, 익산, 김제 나오면 무조건 탈출할 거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전략을 살짝 바꾸겠습니다. 근다고 해서 업체 삥은 안 타겠죠, 당연히. 그러면 카카오 점수하고는 상관이 없으니까. 네, 현재 시간 열한 시 삼십오 분. 와, 오십 분 사십 총 해서 한 오십 분 죽은 것 같아요. 또 동네 삥콜을 타겠다고 <laughs> 결심까지 했는데 카카오로만. 어, 업체 콜로는 떴습니다. 갈만한 거. 근데 괜찮은 콜은 하나도 안 떴고요. 그 다음에 카카오로 오식도 안 갔고, 군산 인피 라이딩 너무 심해서 안 갔습니다. 금액이 라이딩 값이 안 나왔어요. 와, 이 콜 잡았더니 저기서 서신동, 전주 서신동 떴네요. 짜증나. 아, 여기서 대명동 가고요. 그냥 막 타겠습니다. 막 타고 싶은데 콜이 없어요. 어, 손님과의 거리는 한 오백 미터고요. 여기서 대명동 가요. 대명동 뭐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운행거리는 한 팔 분 정도면 가고요. 어, 그 다음에 카카오로도 요금 콜이 동네 거 떴었어요. 근데 인간적으로 구천, 만 이천 원짜리, 구천육백 원짜리들 와, 숨도 안 쉬고 빠지더라고요. 여기는 전라북도의 대전 군산입니다. 너무해요. 구천육백 원짜리 업체 최저가도 만 삼천 원인데 운빨에 맡기겠습니다. 그냥 콜 좀 탈게요. 네, 이따 다시 나타나겠습니다. 현재 시간 한 시 사십삼 분 콜 잡았습니다. 오늘 와, 열한 시 안 돼, 열 시 반에 들어와서 한 콜 타고 죽다가, 와, 역시 군산, 군산스럽습니다. 한 콜 타고 죽다가 지금 손님한테 십이 분 말씀드렸거든요. 겁나게 밟고 이, 익산으로 탈출하겠습니다. 와, 나 진짜 오늘 진짜 눈물 나네요. 눈물 나. 오늘 엄청 잘 탔는데 군산에서 아까 전주 가는 콜들이, 그리고 좀 전에 두 개를 그 뭐야 잡았는데 한 그 여기서 한 시간 반, 두 시간 죽는 동안에 두 개를 잡았거든요. 근데 둘 다 이중 배차가 되면서 다 취소당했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꼬였죠. 그냥 아예 패턴 자체가 완전히 너무 꼬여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완전 망하고, 와, 저 미룡동 군산 되면 진짜 수송동에서 완전 끝인데 내비, 내비 키면 저기 산업도로를 알려줘요. 또 산업도로로. 근데 음파 가로질러서 가면은 좀 더 가까운 것 같아서 음파 가로질러서 가겠습니다. 오, 겁나 추운데 결국은 라이딩하고 익산 모현동으로 가겠습니다. 요금은 사만 원, 삼만 이천 원 남고요. 오, 좋은 콜이에요. 좋은 콜인데 감사합니다. 그냥 탈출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두 시 이십이 분 모현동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겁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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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타야 복구를 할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래도 겨우 기어 나왔네요. 그러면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 기필코 살아나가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네, 현재 시간 두 시 삼십 분 콜 잡았습니다. 여기 모현동 역전할머니에서 신동 금호 어울림 가는 콜 잡았습니다. 손님과의 거리는 한 오십 미터고요. 신동 가서 다시 카메라 켤게요. 저는 꼭 살아서 나갈 거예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이따 뵙겠습니다. 네, 마무리합니다. 현재 시간 네 시 오십오 분입니다. 익산에서 집사람이 네 시 좀 넘어서 왔어요. 데리러 와가지고 이제 그때 바로 나오고 있는데 마동에서 어양동 가는 거 모현동이었는데 어양동에, 어양동으로 목적지 변경된 거 만 삼천사백 원짜리 하나 타고요. 그리고 바로 퇴근했습니다. 어, 오늘 느낀 점은 사람이 겸손해야 돼요. <laughs> 어, 솔직히 오늘 초반에 한 두 시간 반 만인가? 두 시간 반도 안 돼서 십만 원 넘게 벌었죠. 순수익만. 매출이 한 십삼만 원 정도 나왔으니까. 완전 오, 어제랑 똑같은데 오늘 왜 그러지? 그랬어요. 솔직히 너무 좋아서 이제 군산에서 차라리 끝까지 전익, 전주, 익산, 김제를 기다렸으면 탈출이 됐었어요. 근데 카카오 점수를 채우고 어차피 거기서 안 되더라도 한 새벽 세 시에 집사람을 부르면 된다 생각을 해서 그냥 거기서 오늘은 타자 생각을 했는데, 와, 카카오 채우려고 봤더니 카카오는 하나도 안 뜨고 업체 콜로는 탈만한 거 있었습니다. 근데 점수 채우자는 목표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안 탔고, 그러다가 죽고 또 다시 겨우 하나 한 콜 타고 와서 전주 하나 봉동 하나를 잡았어요. 근데 둘 다 이중, 이중 배차여가지고 취소됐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는 뭐 손님이 취소했다고 하는 거고, 아무튼 잡자마자 사무실에서 불이 나게 <laughs> 전화 오더라고요. 그래갖고 둘 다 취소가 당했고, 멘탈 터져서 계속 죽고 죽고 뭐 동네 삥콜 하나가 안 뜨더라고요. 로지가 그 카카오 티맵보다 좀 일찍 뜨는 경향이 있거든요. 티맵 순수콜이 겁나 멀리 떨어진 미룡에서 익산 모현동 가는 게 사만 원 있었어요. 그거를 로지로 잡았는데 뺏겼습니다. 다른 기사 배차됐다고 뜨더라고요. 갖고 아, 딱 그랬는데 어, 운 좋게 그 기사님이 군산 기사님이셨나봐요. 그 시간에 이제 익산 가기가 싫으니까 뱉어낸 거죠. 그걸 나이스하고 잡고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모현동에서 신동을 갔죠. 뭐 괜찮게 갔죠. 어, 거기서 영등동, 부동동이 가까우니까 뭐 나이스하게 거기까지 갔는데 단 하나의 콜도, 뭐 인하동에서 팔봉 이런 건 떴었어요. 근데 인하동까지 칠 킬로미터예요. 칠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인데 삥콜 타자고 칠 킬로미터 라이딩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게 해서 죽었습니다. 종일 죽다가 결국은 집사람한테 살려달라고 해서 이렇게 나오는 길에 한 콜 타고 퇴근합니다.